오직 예수! 자, 6살 친구들 줄 맞춰주세요. 예수! 한 번 더! 오직 예수! 보이스의 차렷! 자, 예성이 왼쪽으로 좀 한 발만. 옳지. 디모데 오른쪽 한 발. 됐어요. 아영이도 됐어. 아니, 조금 더. 조금만. 됐어요. 자, 좋아요. 자, 보이스의 준비됐나요? 네! 우리 하빈이 예봄이 마이크 잡아주세요. 자, 하빈이 아멘.
아멘.
예봄이 아멘.
아멘.
좋아, 목소리 잘 들려요. 자, 우리 배꼽손하고 가족들께 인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시작! 사랑하는 예수마을 가족들, 우리는
하나님의 영상 보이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보이셀 친구들 두 번째 성경 집회 무대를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 안에 보이셀의 아름다운 새 가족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우리 담비가 마이크 전해주세요. 이래야 아멘.
아멘.
오, 목소리 잘 들려요. 우리 이래 멋지게 자기소개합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님의 아들 이래입니다.
박수! 우리 이래가 4월달부터 우리 보이스에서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첫 무대여서 조금 긴장할 수도 있지만 가족들 많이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세요. 우리 보이셀 친구들도 우리 첫 무대하는 이래를 바라보면서 빛이 있으라! 아멘. 이래 다시 담비에게 마이크 주고 담비는 마이크 살살 내려놓으세요. 옳지. 우리 말씀부터
신났어.
말씀 준비. 자, 우리 말씀부터 시작합니다. 보이셀 말씀 준비! 말씀 마이크 친구들 크게. 다시 한번 말씀 준비!
아멘.
말씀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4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보이스 친구들 이제 씩씩하게 스토리텔링을 시작할 건데 우리 스토리텔링 친구들 마이크 잡고 우리 예봄이 하민이는 마이크 내려놓고 이제 신나게 스토리텔링 율동합니다. 준비됐나요? 자, 우리 배꼽서 스토리텔링 시작합니다. 준비. 십자가. <laughs> 시작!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와 어둠을 다 가져가시고 예수님의 풍성한 축복을 나에게 주셨어요.
지금부터
그 축복의 선포를 해볼게요.
자, 준비됐나요? 율동 친구들 주먹 쥐고 힘차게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고요함으로,
가난에서 두려움에서
평안으로,
상처와 질병에서
치유와 나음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죄에서
용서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아멘, 아멘.
자, 요한복음 말씀 힘차게 선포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빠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아멘. 지금 선생님이 너무 잘 보고 너무 잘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힘차게 선포하고 우리 인사합니다. 준비됐나요? 아멘. 시작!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나의 왕이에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에요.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는 참 행복해요. 아멘.
하나님께 영광! 잘했어요. 자, 이제 인사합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인사.
사랑하는 예수마을 가족들 감사합니다. 빛이 있어요.
아멘, 아멘. 자, 마이크 이제 내려놓고 살살. 자, 이제 보인 선생님. 자, 출발합니다. 출발! 오직 예수!